그러면 다시 해볼게요. 1원이 제일 많으니까 1원부터 일단 다 해볼게요. 1원을 다 이렇게 해볼게요. 1원이 너무 많아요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아, 5,000원 또 있었네. 1원. 그 다음에는 마지막 제일 비싼 돈 10,000원입니다. 근데 이 10,000원은 사장님이 줄 때부터 여기가 이렇게 찢어져 있었죠? 10,000원. 어때요? 일본 돈. 이게 조금, 여기 봐봐요. 여기도 이렇게 자세히 그려져 있죠? 이 아저씨가. 이거 봐봐요. 이 사람이랑 똑같죠? 자, 일본 돈은 다 외웠고, 일본 돈 안녕. 아, 그러니까, 아까 전에 봤는데, 쭈 엄마가 말했는데, 쭈 엄마가 갑자기 주머니에서 일본 동전이 나왔대요. 하하하. 그러면 이제 얘네들을 한번 그려볼까요? 아니야, 그리면 시간이 오래 갈 것 같아. 그럼 이걸로 배나 접어볼까? 배접기. 엥? 갑자기 공부하다가 종이 접기? No no no, 그냥 하는 거예요. 알려주는 거 아님. 안 접어도 돼요, 여러분은. 쭈가 그냥 접고 싶어서 접는 거예요. 근데 왜 이걸 굳이 찍냐고요? 그냥요. 제 마음이니까. 아니야, 오래 걸릴 것 같아. 자, 그러면 이제는 빠빠하기는 너무 이른 시간이네. 그러면 우리 뭐 할까? 뭐 하고 싶어요? 아, 아침 일찍 일어나서 만든 레고를 보여줄까요? 봐봐요. 여기 보면은 쿠로미 레고. 아이고, 이거 만들었어요. 아까 전에 아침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이거 만들었거든요. 쿠로미 레고 구름 히히. 나는 웃기게 생겼지. 그러면 오늘은 끝낼 거예요. 안녕. 뒤에 영상 봐보세요. 엄청 웃겨요. 잉, 왜 이렇게 늦게 왔냐고요? 저 귀가 방금 부러졌었어요. 이거 봐. 입이 뚫어졌잖아. 내 귀 어떡해. 아빠한테 고쳐달라고 해야지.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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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아빠, 아빠, 아빠. 아이고, 내 귀! 또 부러졌네. 그러면 이 아빠가 고쳐주겠어. 역시 아빠야. 아빠가 한번 고쳐볼게. 기다려. 쭉쭉, 주르줍, 쭉쭉, 주르줍. 이쪽이 아니군. 주르줍, 쭉쭉, 주르줍. 안녕. 내 귀. 양쪽이 다 부러졌군. 한쪽, 한쪽 완성. 또 반대쪽, 반대쪽도 완성. 귀가 완성됐다. 그런데 왜 내 가운데 귀가. 하하하.